또 그럴 겁니다. 1년만 지나고 나면 내가 그 사람 뽑은 손가락 자르고 싶다고 또 그럴 겁니다.
어제는 막걸리 한잔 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 교체를 해야 한다는 판단을 하시고 윤석열 당선자를 찍었다는데요. 그리고 이제 와서 보니까 손가락 잘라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지방선거라도 잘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신 분이 계시더라, 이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전문가들 중에서 제대로 아는 전문가를 뽑을 머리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머리 안 가지고 있는 대통령은 또 엉터리 전문가 뽑아서 우리나라 망가뜨립니다.
안철수 제일 먼저 손가락을 잘라야 하는데 한번 잘라봅시다. 안철수 씨.
지금까지 자른 손가락이 10개도 넘어서 더 자를 손가락이 없습니다.
영원히 철수하는 게 좋겠습니다. 안철수 영원히 철수합시다. 이종현의 셰였습니다.